여름철 더위에 지친 당신을 위한 완벽한 해결책, 이오맘 바디드라이어 EOM 비디 이공공이 에스씨 에어샤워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샤워 후 물기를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해주어 특히 아이들이 씻고 나올 때도 뽀송뽀송한 느낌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공기 순환 방식으로 위생적이며 온풍과 강풍 모드를 통해 계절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설치 후에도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이 간편한 터치 인터페이스와 방진 필터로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안심을 줍니다. 소음이 처음에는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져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통해 시간도 절약하고 가족의 건강과 위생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